백내장 수술은 언제 받아야 할까요? 단초점? 다초점? 뭐가 좋은 걸까요? 원장님께 여쭤볼까요? 안녕하세요. 압구정 에스앤비안과 검안사 신현호입니다. 백내장이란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 눈에서 렌즈 역할을 하는 수정체가 점점 혼탁해져서 빛이 망막에 깨끗하게 도달하지 못해 시야가 흐려지는 안질환으로 주름이나 흰머리처럼 사람이 노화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흔하게 오는 질환입니다. 이런 백내장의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혼탁된 수정체를 제거한 후 그 위치에 수정체를 대신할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밖에 없는데요. 백내장 진행 속도를 조금이나마 지연시켜주는 약들이 있긴 하지만 근본적인 치료 방법은 아닙니다. 그럼 이 백내장 수술을 언제 받으면 좋을까요?
안녕하세요. 에스앤비안과 원장 구본혁입니다. 백내장은 일단 응급수술을 받아야 하는 질환은 아닙니다. 백내장 정밀검사와 또 전문의 진료 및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이 느끼시는 실제 불편함의 정도, 그리고 검사를 통해 보여진 백내장의 종류 및 진행 양상 등을 고려해서 이제 수술 시기를 결정하게 되는데요. 때문에 이제 백내장이 초기이고 본인이 불편함을 느끼지 않는다고 하신다면은 수술을 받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이제 하지만은 이제 한번 노화가 시작되면은 우리가 멈출 수가 없듯이 백내장도 시작을 하게 됐을 때는 이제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진행을 멈출 수는 없기 때문에 적절한 수술 시기를 놓칠 경우에는 이제 수정체가 돌처럼 딱딱해져서 수술의 위험성이 좀 증가하거나 이제 백내장으로 인한 합병증으로 인해서 눈 건강 상태를 많이 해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적절한 시기에 수술을 받고 치료를 받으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백내장 수술은 백내장이 발생한 수정체를 제거한 뒤 인공수정체를 삽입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한 번 수술 받으면 다시 재발되지 않기 때문에 딱 한 번만 받으면 되는 수술입니다. 백내장 수술 후 다시 시야가 좀 뿌옇게 보인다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그건 백내장이 재발한 게 아니고요. 후발성 백내장이라는 질환입니다. 백내장 수술 시 전낭을 절개하여 수정체를 제거하고 후낭은 그대로 남겨두게 되는데, 이런 후낭에 혼탁이 온 것인데요. 이 경우는 레이저를 통해서 간단하게 치료가 가능합니다. 백내장 수술을 받으실 때 고민하시는 것 중에 어떤 인공수정체로 수술 받아야 할까도 있는데요. 인공수정체는 크게 단초점과 다초점으로 나뉘게 됩니다. 단초점 렌즈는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한 곳에 초점을 맞춘 렌즈로 빛의 손실이 거의 없어서 선명한 시야를 얻을 수 있는 게 장점인데요. 근거리나 원거리 중 한 곳에만 초점을 맞춘 렌즈이기 때문에 나머지 거리들을 잘 보기 위해선 작업 상황에 맞춰서 돋보기 등 맞는 안경을 착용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다초점 렌즈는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한 곳 이상의 여러 거리에 초점을 맞춘 렌즈인데요. 최근에는 다초점 렌즈들 중 원거리, 중간거리, 근거리 모든 거리에 초점을 맞춘 삼중초점 렌즈, 연속초점 렌즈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다초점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안경을 끼지 않고도 모든 거리에서 잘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여러 거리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약간의 빛번짐이 생길 수 있고요. 어, 가격이 비싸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럼 단초점 렌즈와 다초점 렌즈 중 어떤 렌즈로 수술받는 것이 좋을까요?
어떤 것이 좋다 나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단초점, 다초점 렌즈 둘 다 이제 종류들은 굉장히 다양하고요. 종류마다 렌즈의 특징들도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나의 눈 건강 상태와 어떤 초점 거리를 좀 많이 보시는지, 그리고 직업 등은 어떻게 되시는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고려가 되어서 렌즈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하다 할 수 있겠습니다. 또 다초점 렌즈 같은 경우는 나의 눈 건강 상태, 어, 특히나 이제 망막의 건강 상태가 중요하기 때문에 망막 건강 상태가 나쁘신 경우에는 원한다 하시더라도 어, 다초점 렌즈를 선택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검사와 상담을 통해서 환자분이 요구하시는 그런 수술 결과 방향과 그리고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서 렌즈를 선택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백내장은 노화와 함께 오는 흔한 질환으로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하는 것이 중요한 질환입니다. 최근에는 흡연과 생활습관, 당뇨, 고혈압 등을 포함한 만성질환 등의 다양한 이유로 인해 백내장의 발병 시기가 점점 빨라져 사십 대부터 불편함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력의 변화를 느끼셨다면 꼭 안과에 방문하셔서 검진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백내장 수술을 언제 받아야 하는지, 어떤 인공수정체로 수술하는 것이 좋은지에 대해 원장님께 여쭤보며 함께 이야기해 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안녕!